칠월 이십팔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입니다. 사십사 절로 오십 절 말씀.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본장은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가 주님의 발에 향유 부은 것을 칭찬하시고 많은 군중들의 환영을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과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시고 자기 백성인 유대인들에게 애절한 심정으로 구원과 회개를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외쳐 불신앙과 천박한 믿음의 위험성을 이 세상에서 마지막 설교를 하시는 장면이에요. 나를 보고 믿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고 믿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요한복음의 중심 사상 중 하나이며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에 아주 밀접한 관계를 나타내 주시고 계십니다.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볼 수도 알 수도 없다라는 말씀이죠. 본다라는 것은 육적이 아닌 영적으로 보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그러한가를 상고해보고 말씀을 자신이 직접 경험하는 것을 이곳에서 본다라는 말씀에 해당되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을 거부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죠. 빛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배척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지식이 아닌 사탄의 씨인 어둠의 자식들이라는 증거이고요. 이 당시에 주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은 심판하시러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해 오신 것이죠. 심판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거나 믿지 않을 때에 그의 말씀이 직접적으로 그들을 심판하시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다는 것, 그것 하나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에요. 따라서 불신자는 죄값으로 이미 정죄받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새삼스럽게 심판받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는 심판하지 아니하시지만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실 것이라고 사십팔 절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이 말씀은 죄인을 위하여 오신 감사하신 우리 초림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사십팔 절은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의 이 말씀은 죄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을 위하여 오시는 위대하신 재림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유대인의 거절과 불신앙으로 예수님의 공적 전도는 막을 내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 뒤를 이어 곳곳에서 주님을 증거하는 전도자들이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많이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지금은 세상 말세지말의 끝자락에 다다랐기 때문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유언이신 듣든지 안 듣든지 때를 만나든지 못 만나든지 전도하라 그러셨습니다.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정보인데 억만장자 투자자의 인터뷰인데 디지털 화폐는 핵보다 더 무서운 것이라며 이제 그들은 몸속에 쌀알 만한 것을 심는다고 하면서 불신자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십삼 장 말씀 때문에 의심해서 거부 반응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 때문에 우선 잠시 동안만 이렇게 모바일을 통해 사용하다가 무슨 일을 터뜨리겠죠. 그리고 질서를 잡아야 된다는 명목으로 몸속에 넣는다는 내용의 영상을 봤어요. 그런데 디지털 화폐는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팬데믹 때 재난지원금 받을 때도 유효기간이 있었죠. 백성들이 이제는 많이 훈련돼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이 지난 팬데믹 때 많은 이들이 적들의 정체를 알게 되어서 링겔이나 주사 한 대를 맞을 때도 일단 의심을 하고 내 몸속에 이게 과연 유익하냐 아니면 해로운 독물질이 있느냐 이것을 먼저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중국에 이어 뉴욕도 로봇 개가 경찰을 대신하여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중국은 쓰레기 분리 수거장에서도 안면인식 카메라를 통과해야만 쓰레기통의 뚜껑이 열려요. 사회적 신용 점수가 낮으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지 않아서 그나마 쓰레기도 못 버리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는 세계 인구의 절반 정도가 모기에 의해 전염되는 뎅기열에 걸릴 위험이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 그리고 바로 우리나라에서도 뎅기열에 걸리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더군요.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흰 신을 신은 자들을 얼마든지 해킹할 수 있고 기계인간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속히 금식하고 회개하여 모르고 신은 흰 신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올 가을부터 독감 흰신 맞는다는 발표를 했는데 기계의 인간 되지 않으려면 절대 피해야 합니다. 어제 늦은 시간에 구독자님께서 이십칠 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평택에 있는 미군 부대 앞에서 악한 자들이 미군 철수를 위해 모인다고 하시면서 잠이 오지 않을 정도로 나라가 걱정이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올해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 만에 해방을 맞아 고토로 돌아가는 유대 백성들이 아닌 한미동맹 칠십 주년이자 한국전쟁이 정전협정 맺고 장기간 휴전에 들어간 지 칠십 년째 맞는 해입니다. 따라서 올해 악한 자들이 미군 철수를 외치는 것이 왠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김정은이가 바라는 것을 미국도 바라고 있다는 생각이 이렇게 떨쳐버려지지가 않아요. 얼마 전에 미국 국방성에서 김정은의 행보를 유의해 봐야 한다는 인터뷰 내용의 그 영상이 생각이 나서요. 그러니까 미국과 러시아가, 미국과 북한이 사전에 미리 다 짜고 고스톱을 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에 있는 상위 일 퍼센트의 저들이 자신들의 꼭두각시들인 각국의 정상들을 이용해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한국과 대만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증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 사탄마귀가 하늘에서 쫓겨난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악한 사탄마귀가 자신들의 처소로 영원히 쫓겨나게, 속히 쫓겨나게 하옵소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이고 그 기도를 가지고 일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이죠. 주님 곧 오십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